Don't wanna show me if we're together. It don't matter if it rains all day, oh yeah, all day. As long as you're in my arms, boy.
결국엔 우진 씨가 잘 얘기해줘서 출판 날짜 앞당겨줬잖아.
정말? 응. 축하해, 수희야. <laughs> 그럼 우리 오늘 뭐 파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그래도 내일 우진 씨가 자축 파티 하자는데 너도 갈래?
나야 좋지.
그래. 다 됐다.
먹자! 맛있겠다.
그래서 정말 우진 씨한테 고백할 거야?
응.
언제?
글쎄. 아, 고백하려니까 마땅히 시간이 안 나네.
그래? 그럼 내일 고백할래? 내가 빠지면 되잖아.
그래도 괜찮을까?
응.
자, 먹자. 그냥 집에 돌아가기 전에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저 우진 씨 좋아해요.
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예진 씨 마음은 감사한데 제가 사실 마음에 둔 사람이 있어서요.
좋아하는 분이 계셨구나. 에이구, 저는 그것도 모르고.
아니에요. 근데 그 사람은 아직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. 이 자리에 예진 씨 보낸 거 보면.
그럼 우진 씨가 좋아하는 사람이... 에이구, 죄송해요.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.
수희야, 너 덕분에 용기 냈어. 고마워. 근데 우진 씨는 네가 좋대.
어디 갔지? 예진아!